반갑습니다. 오전 시세를 준 오월 이십칠일 오전장 종목들입니다. 아, 보이는 건 이제 그 음식료, 음식 관련주, 팜스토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미래생명자원, 그리고 사조동아원, 미래생명자원, 사조동아원 이런 친구들이 눈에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무림 피엠피, 아, 무림 피엠피도 보입니다. 우성도 조금 예쁘게 보이고 가격을 깨뜨리지 않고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우성은 조금 품절주고요. 어, 이제 미래생명자원이나 사조동아원 같은 친구들이, 어, 이 푸드 관련 친구들이 이제 가격을 깨지 않고 계속 올려주고 있었습니다. 대주산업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친구들이 계속 오후에도 상승세를 이어갈 걸로 보입니다. 어, 이 친구들이 어, 사료주 뭐 이런 친구들은 이제 많이 올라갔고, 이제 다음 타자로 아마 미래생명자원이나 어, 사조동아원, 그리고 대주산업, 무림피엠피 이런 친구들이 올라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상한가가 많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